할렐루야. 오늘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에서 십팔 절 말씀까지 사도 바울이 이고니온에서 전도를 한 이후에 루스드라와 더베 지역으로 와서 복음을 또 전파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유대인들에게 핍박과 쫓김을 당하는 과정들이 있었지만 루스드라 이고니온 지역에서는 또 오랫동안 제자들을 양육하고 믿음이 뿌리가 내리도록 하는 시간들을 가지면서 있다가 급기야는 유력한 자들에 의해 선동되어져서 루스드라와 더베 지역으로 도망 나오듯이 나와서 또 이곳에서도 복음을 전파한 것을 보게 됩니다. 루스드라라는 지역은 바로 퇴역한 로마 군인들의 집단 거주지로서 작은 적은 헬라인들, 로마 헬라인들로 구성된 엘리트 계층 외에는 대부분이 지적 수준이 낮고 미신적 경향이 짙은 도시였습니다. 유대인들이 많이 있다면은 유일신 개념이 있을 텐데 유대인들도 많지 않은 헬라 군인, 퇴역한 군인 집단 거주지 가운데에 그 토세, 토착민들은 우상숭배, 미신적인 부분들이 강했다 하는 것입니다. 로마 제국 대부분의 도시들이 범신론적, 모든 곳에 다 이런 신들을 섬기는 그러한 것이 있는데, 특별히 이 지역에서는 헬라 최고신인 스스, 제우스와 헤르메스를 섬기는 것이 또 그 가운데에 강하게 있었습니다. 이렇게 우상 숭배가 색채가 강한 지역이 루스드라 지역이었는데, 이런 곳에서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기적의 역사, 그들의 눈, 그들의 마음 문이 열려지도록 하나님이 특별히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팔 절 말씀, 구 절 말씀에 보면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이 루스드라 지역의 대표적인 전도사역 가운데 하나를 누가, 의사 누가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나면서부터 안, 앉은뱅이로 발을 쓰지 못하고 일어서 본 적이 없는 그러한 한 사람을 치유하는 사건이 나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구 절 말씀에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복음을 전파할 때에 그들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앉은뱅이인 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잘 받아들인다는 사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죠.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한 사람도 그 가운데는 대부분이 있었는데 사도 바울의 눈에는 주목한 것이 바로 이 앉은뱅이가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사모하고 잘 듣는지, 그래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눈은 이때 당시 참 복음을 전하면서 매의 눈과 같다는 것입니다. 가끔씩 우리 여기 유천 벌판에도 어, 이 밭 위에, 전봇대 위에서 밭의 주변을 쫙 지켜보는 매가 가끔씩 와서 둘러보고 앉아있다 갑니다. 그러면은 예, 사냥하는 것은 못 봤지만은 딱 지켜보면서 사방을 둘러보고 있, 있다가 맴돌다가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매의 눈을 가지고 있는 음, 바울은 바로 하나님의 눈이죠. 아, 그와 같이 예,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가. 그 보니까는 이 앉은뱅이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라고 하는 것처럼 잘 듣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아무리 오랫동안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듣고 깨닫는 것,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듣고 깨닫는 믿음이 반드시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열심히 듣고 배우는 이들이 있는가 하면은 성도들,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 가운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지 아니하고 그냥 교회만 다니는 신앙생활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계속 배워나가야 돼요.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에서 어떤 연관이 있는가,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가, 계속해서 말씀을 배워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에서는 말세에 이르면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으려고 한다. 귀가 가려워 바른 교훈을 듣지 아니하려고 한다. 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였습니다. 말세가 되면은 다른 데에 집중하고 다른 데에 신경을 쓰고 다른 데에 마음을 빼앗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현대인들이 신앙생활, 아니, 여러 가지 사, 삶을 살면서 마음에 빡빡하고 스트레스가 있거든요. 그러니 하나님께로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예, 그냥 단순하게 티비 매스컴에 나오는 아, 교회는 바이러스의 온상지 그냥 하고 딱 눈을 마음을 닫아버려요. 그리고 대신 어디에 마음을 여느냐? 마음 수련, 명상 이런 거 해가지고 자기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하려고 다른데 바른 교훈을 듣지 아니하고 어, 자기의 귀가 가려운 대로 어, 들으려고 나아간다는 것이죠. 우리 신앙생활하는 모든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냥 귀만 가려운 귀만 듣고 즐겁게 하면서 나아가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잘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읽고 배우고 창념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이러한 사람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돈이 있는 사람, 지식 있고 권력 있는 사람에게 주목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것, 사람, 권위, 지식, 물질 있는 것, 그런 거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고 그 사람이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가 듣지 아니하는가, 그 한 가지 기준으로 전도를 하면서 보았습니다. 그런 사람을 찾았습니다. 단 하나 믿음이 있는 사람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예배하는 자, 믿음이 있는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그냥 지나가서는 안 됩니다. 하루하루 육신의 일로 또 바쁘게 지나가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 믿음으로 하나님을 살아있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 교통하는 자가 돼야 된다 하는 것이죠. 십 절에 이 앉은뱅이를 향하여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네, 선포합니다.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기 시작하였다. 그동안 이, 이 앉은뱅이는 그 홀로 일어나서 걷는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선포를 하는 것이죠. 그동안에 사람을 의지했던 모든 것들 다 그 생각들은 떨쳐버리고 내 홀로 내 발로 바로 일어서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앉은뱅이는 여기 이 잠자리에서 이곳으로 오기까지는 스스로 오기는 힘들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에 의해서 사람을 의지해서 간신히 이곳으로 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동안에 의지했던 것이 무엇인지 다 내 발로 홀로 서기 해서 일어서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앉은뱅이에게만 이 말을 선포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그동안 의지하고 의존해왔던 재물, 의존해왔던 자기 힘, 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일어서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예, 우리 힘으로, 어, 스스로 서라고 했던 모든 것, 그것 또한 부질없는 일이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일어서라. 사도 바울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일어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앉은뱅이뿐만 아니라 우리도 날마다 날마다 많은 사람들이 잠자리에서 일어서긴 했지만 예, 다 모든 것이 다 의존적이에요. 하루 종일 티비를 보면서 의존하면서 살든지 하루 종일 그냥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사는지 오늘날 현대인들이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무엇을 위해서 일만 하고 사는 것도 성실하게 사는 것 같지만 물질 의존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어떤 것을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앉은뱅이였던 모든 것에서 홀로 서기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참된 예배자로, 참된 살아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일어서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고 무리들이, 우상 숭배로 가득했던 무리들이 이렇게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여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로 헤르메스라 하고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였다. 그 가운데 있는 제사장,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 소들을 데리고 화환, 꽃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가지고는 그 무리 앞에, 바나바와 바울 앞에 제사를 드리고자 했어요. 이야, 이렇게 말한, 말로 사람을 앉은뱅이를 일으킨 것은 놀라운 능력이죠.
이때 당시에 홍수 설화가 이 지역 가운데 하나 있었습니다. 그 설화의 내용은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인간의 모습으로 이 지역을 방문하게 되었는데 빌레몬과 바우시스라는 가난한 부부만이 이 신들을 환영하였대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배척한 것에 분노하여서 이 부부를 제외하고는 모두 홍수로 멸망시켰다 하는 홍수설화가 있습니다. 이러한 설화처럼 하늘에서 내려와서 무언가 이런 기적을 일으킨 모습을 보는, 볼 때에 루스드라 주민들은 하늘에서 내려온 스스와 허메다라고 생각을 하고 숭배하지 않으면 홍수설화처럼 홍수에 멸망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신심, 종교심이 발동한 거죠. 예, 참 사람들은 예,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 보면은 예, 절터라든지 이런 걸 어디서 보느냐. 오대산 월정사도 어때요? 쫙 이 중이 예, 자장인가요? 자장이라는 수, 중이 이 골짜기마다 다 다니다가 꼭대기 꼭대기 골짜기로 깊은 물줄기 타고 올라가다 보니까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 곳이 바로 이 오대천 꼭대기 이 상원사 있는 데 아닙니까? 상원사 위에 꼭대기 능선 중간 중턱에 북대 위에 올라와 보니까 사방이 쫙 보이면서 이곳이 어떤 생명의 기원이 아니냐, 영험해 보이지 않느냐, 이래가지고 절이 이제 딱 생긴 거예요. 절이 보면은 저기 강릉에 가다가 보면은 또 조그만 골짜기 안에도 절이 하나 표시가 돼 있어요. 그 간판이 써져 있어요. 그럼 이 절에 이런 조그만 골짜기에도 이렇게 뭐가 있나 싹 보니까 바위가 아주 영험하게 신비하게 생긴 바위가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 밑에 절을 짓는 것입니다. 곰곰이 그 절, 절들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보면은 바위같이 이상한 형상이 있는 그 밑에다가 촛불 켜놓고 그래요. 예. 산속에도 산에 올라가다가 등산하다 보면은 어떤 바위 같은 그래 그 밑에 동굴 이런 데 보면은 어김없이 촛불, 우상, 미신 숭배 행위들이 있습니다. 신비하고 뭔가 괜찮다 하면은 아니 그냥 그런 신비한 돌 같은 거, 조각 같은 거 있으면 그냥 장식품으로나 그냥 써도 괜찮습니다. 그게 왜 숭배의 대상이 되는지 많은 사람들은 그런 거에 종교심을 발동을 합니다.
이 모습에 십사 절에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옷을 찢어서 소리를 질렀다는 것입니다. 예, 우상 숭배에서 돌이킬 것을 말했던 것이죠. 예, 사도 바울은 오직 하나님만 높이려고 하였는데, 예, 이, 이 자기 자신들을 기적을 행하는 자기 자신들의 모습을 보고 이들은 깨달았을 것입니다. 야, 이러다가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오를 수도 있겠구나. 이러다가 많은 사람들의 숭배와 힘과 많은 것을 누릴 수도, 누릴 수 있는 자리도 되겠구나. 오늘날 보면은 이단들이 그렇습니다. 이단들이 그냥 생겨난 것이 아니라 이초석 목사라든지 무슨 어떤 거기에 보면은 다 거기에 기적과 이적의 역사가 나타나긴 나타납니다. 그렇지만은 그게 다 성령의 역사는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고 하나님이 아닌 자기 스스로의 이름이 드러나면서 결국에는 이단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면 겸손히 교회를 섬기고 겸손히 하나님의 이름만을 높이면서 주님의 교회에 몸된 제단을 잘 세우도록 하게 해야 되는데 반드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분리해서 나갑니다. 자기 이름으로 따로 차립니다. 그리고서는 자기에게만 구원이 있다. 자기에게 하나님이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나를 따르라 라고 하면서 수많은 무리들이 따르죠. 교주 같은 그런 자리에 있죠. 그럼 뭘 합니까? 돈이 그냥 막 들어옵니다. 기적이 일어나고 그러는데 돈이 막 들어오죠. 그 어느덧 자기 자신은 하나님의 자리에 있는 거 모릅니다. 돈의 신의 재물에 끌려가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신실한 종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자기 자신도 착각해가고 있어요. 근데 어떤, 언제 정신 차립니까? 물질의 신이 되고 그리고 사람들을 성추행하고 교단 이주로, 이단으로, 이단 교주로서 감방 가 있으면 그제서야 내가 왜 이랬나. 그럼 그때는 늦는 거죠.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자기 인생도 패가망신 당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모습에 옷을 찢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우상 숭배를 향하여서 환자들을 향하여서 십오 절 이렇게 외칩니다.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이런 우상 숭배를 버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우상 숭배를 갖다가 헛된 일이라고 하였습니다. 헛된 일, 마타이오스, 무익하다, 비어있다, 헛되다라고 하는 것, 거짓되다, 허망하다라는 뜻입니다. 성경에서는 우상 숭배가 헛된 일이다, 허탄한 일이다.
거짓된 일이다. 허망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익하다라고 합니다. 아무리 우상숭배 앞에 절하여서 그 잠시 잠깐 뭔가 자녀가 잘 되고 사업이 잘 되는 듯 해서 그래서 되는 듯 하지만 그 모든 게 다 헛된 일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원사 올라갔다가 그 오대산 올라갔다가 계단 내려오는데, 예, 거기에서 한, 예, 서울에서 온 귀부인을 만났어요. 만나가지고는 계속 저 대화를 좀 나누다가 보니까는 중간에 전화가 왔어요. 어, 주식 어떻게 하고 뭐 하고 아주 사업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더구만. 그 내려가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먼 곳까지 혼자 아, 왜 찾아왔나요? 무슨 일로 찾아왔나요? 그랬더니 하, 사업하다가 잘 되는 일이 있으면은 와서 상원사 이 절 앞에 와가지고는 절하고 감사하다고 하고 또 좋은 기를 받고 내려간대. 그래서 사업하면은 잘 된대. 그게 잘 되는 듯 하지만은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속는 것이다. 거짓된 것이다. 허탄한 것이다. 허망한 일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 잘 되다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이 사람의 마인드 컨트롤이 잘 돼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 말씀만 신뢰해야 됩니다. 물질 가져가죠. 욥기처럼, 욥기에 나오는 욥처럼 물질 가져가고 또 재산 잃어버리고 모든 걸 잃어버린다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의 인생도 같이 망하고 그렇습니다. 재물과 함께 멸망합니다. 우리는 뭐예요? 이것이 없어도, 하박국 선지자처럼 그렇죠? 예, 예, 소의 소를 잃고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예, 무엇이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기뻐하리로다. 물질 걷어가면 아무것도 없어요. 허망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계시면 또 없다가도 있게 되는 것이고, 있다가도 없으며, 오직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만 존귀케 되는 것. 우상 숭배는 뭔가 되는 듯 하지만 허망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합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서 우상 숭배는 헛된 일일 뿐이지 생명이 없고 능력이 없는 경건의 모양만 있는, 숭배하는 모습만 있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믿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십육, 십칠 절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하긴 했습니다. 각자 자기의 길로 하나님 없이 살아가도록 하였으나, 그러나 거기서 하나님 없이 산, 산다고 해서 그냥 나는 하나님 모르고 모를 수밖에 없는 환경 가운데 살았습니다. 어쩔 수 없었습니다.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십칠 절 자기를 증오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시느니라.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고 그리고 이 모든 피조물들을 통하여서 하늘에서 비가 내려서 생명이 일어나서, 그죠? 땅에 그 황폐했던 그 땅에 아무것도 없는 그 땅에 그 동토 땅에서 새싹이 나가지고 다시 열매를 맺어가는 것을 보면 이거 분명히 생명을 주시는 분이 계시지 않느냐, 창조주 하나님이 계신 거 아니냐, 핑계치 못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시편 팔 편 삼 절에서는 시편 기자가 주의 손으로 손가락으로 지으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봅니다 라고 이렇게 시편 기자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달과 별들 자연들을 통해서 주님을 봅니다 라고, 주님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것을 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서 로마서 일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속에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저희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핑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이 피조물들 가운데서 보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월정사가 자기네 땅이라고 해서 이 조선조 때, 세조 때 하사받은 땅이라 해가지고 자기 땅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 땅이라고 주장을 해요. 지금까지 주장을 합니다. 웃기는 일이죠. 세조 왕이 하는 한 사람이 주면은 자기 땅이라고 주장해요. 그게 아니에요. 모든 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 가운데 있는 모든 대자연도 부처의 그런 어떤 운덕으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이 살지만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오히려 피조물과 창조물, 아름다운 대자연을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나. 그래서 제가 이 선재길 걷는 동아리 카페가 어, 당통이 칠십 년이 되었어요. 진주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선재길 건강의 걷기 운동을 자주 하는데 거기 많은 사람들이 불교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연과 이런 사진 찍어가지고 올리면서, 야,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보면 조물주의 아름다운 솜씨를 노래하는 하지 않을 수 없습니까? 하고 내가 가르쳤다. 제발 깨달아라. 이거는 창조하신 분이 있는 거지 어떻게 월정사의 땅에 부처의 그 그늘 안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가. 어, 앉은뱅이 사건을 통하여서 창조주 하나님을 소개하고 사도 바울은 루스드라 지역에서 참으로 무지몽매한 우상 숭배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만 섬기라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도 이런 모든 과정에 복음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복음이 들어가기에 참으로 힘든 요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통하여서 오히려 우상 숭배의 모습을 통해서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을 선포하였습니다. 그 틈바구니를 우리는 들어가야 됩니다. 틈바구니 속에 들어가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오늘도 주의 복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하나님, 믿지 않는 이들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 시기에 매스컴은 교회를 매도하지만 더욱더 정신 바짝 차려서 우리 교회는 잘 방역을 하고 또 하나님의 복음이 이 틈바구니 속을 들어가서 성령의 역사가 오늘날에도 나타날 수 있도록 유대인들의 그 핍박 가운데서 쫓기면서 복음을 전하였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는 이 매스컴 아래 매도되어진 가운데에 교회를 향하여서 참으로 비난 가운데 있지만은 그 틈바구니 속에서 우리는 주의 복음이 증거되도록 기도하고 주의 성령이 역사하도록 창조주 하나님이 선포되도록 오늘도 주의 이름을 높이실 수 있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Makes you wonder.